겐지, 겐지, 겐지.
아, 번쩍번쩍한다.
네.
정면 위.
네.
번쩍번쩍한다, 우리.
아, 반짝반짝한다, 진짜.
한조도 있네요.
위 한조 있네요.
잠시만요. 이거 제가 볼 테니까 뒤로
야타, 야타. 야타 메이.
어,
견제하러 잠시만요. 겐지가 갈게요, 왼쪽에.
심해 포탑 있어요. 네.
뒤로 돌게요.
뒤돌게요.
네.
그래도.
미친. 필, 필. 아이고.
기가 막히네.
저희 지금 겐트 없거든요.
어, 안 돼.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아, 라인 빼요.
빠져요, 빠질 수 있어요.
뒤로 빼요.
네, 빼요, 빼요.
파라로 바꿀게요.
네.
까느드루님 뺄 수 있어요?
오,
아이고.
어,
이거 돌진하면 바로 잡아먹거든요, 쟤네.
맞아요.
쟤네 뭔데 저렇게 아파?
네, 돌진하면 바로 이기긴 하는데.
poking 좀만 하다가.
아, 아파.
아, 야, 아니야.
아니, 돌진이 그 돌진이 아닌데?
그 돌진.
뭔가 돌진을 그냥?
안 돼. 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메르시
와우.
아이고.
아, 안 돼. 이게 뭐야.
와, 뭐야, 미쳤냐?
미쳤네. <laughs> 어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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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이 왜 여길 날 지나가. 깜짝 놀랐네.
저기 메르시 없어요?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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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인 팔릴라다, 이게 웬.
가. 아이, 아이고.
아, 산들님
아이고. 오, 대형 공격, 대형, 대형, 대형. heal ban, heal ban, heal ban.
봤어야 했는데.
Nice!
나이스.
들어가세요.
마음이 급해.
와, 저 궁 개빨리 채웠다. 크.
나이스.
어딜 이게 비빌라고. 쌤 안 보여. 아, 나와봐, 라인아. 안 보인다고.
왜, 거점에 아무도 없어요?
어, 거기 뭐예요?
아, 라인아!
뭐야? 안 잡혔어?
뭐 하는 거야?
아, 나 저 라인 거슬리네.
잡힌 줄 알았네.
라인 때문에 안 보이는 거 너무 웃겨.
아, 라인 자꾸 가려요.
<laughs> 근데 인정합니다.
아, 짜증나.
<laughs>
나가 착하다면서 오른쪽 2층에 뭐 있어요? 한조, 한조, 한조.
앉아.
잠시만요.
우리 레니. 우리 라인.
한조 어딨지?
잡았어요.
아, 우리 라인.
아, 심해. 와, 심해.
아! 죽었다!
아, 안 돼, 안 돼.
아니.
심해부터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그것이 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지금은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갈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나옵시다.
아, 저쪽에 윈스턴이네. 저 궁 한 번만 쓰고 바꿀게요.
산들님 감사합니다, 방벽.
네.
아?
제 궁이랑 파라 궁 연계해볼게요.
윈스턴 나왔어요?
네.
네. 네.
네.
얘는 돌았나?
네?
모르모르. 여기 있다, 모르모르.
어, 밑에 야타.
잠시만요. 이거 너무 각인데?
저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저 포화 쓸 준비 됐어요?
네. 저 파라님한테 거의 붙어있어.
들어가줘요. 들어가줘요.
저 메르시 잘라야 돼요, 그리고.
네.
아, 맞다, 메르시.
메르시 그냥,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뭐지 이게?
짤짤.
왼쪽에 심해. 필 잡았어요.
와우.
이거 부활, 나이스.
뭐지? 와우.
오.
아, 더운데. 에.
우리가 언니인 걸 어떻게 알았지?
언니인 걸 어떻게 알았지?
<laughs>
<laughs> 저도 좀 소름 돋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귀엽네.
아, 단둘림.
얘 대학교 다니니? 여대생이니? 우리 꼬셔오고 싶네.
릴리님이 저를 살렸어요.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알았지, 진짜? 소름.
우리가 너무 착해서 이거를 또.
맞아.